노후에 누구나 할 수 있는 도전 5가지. 나이 들고 새로운 도전 망설여지시죠? 누구나 할 수 있는 5가지 도전으로 시작해봐요. 첫째, 동네 도서관에 가입하세요. 책 한 권이 더 넓고 깊은 지혜를 안겨줍니다. 둘째, 하루 10분 산책 시작하세요. 짧은 활동이 몸과 마음을 깨워요. 셋째, 새 요리를 배워보세요. 손주와 함께 웃음이 피어요. 넷째, 취미 동호회 찾아보세요. 새 친구를 만들어줍니다. 다섯째, 일기를 써보세요. 내 삶의 기록이 힘이 돼요. 오늘부터 시작하세요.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. 노후에 누구나 할 수 있는 도전 5가지. 나이 들고 새로운 도전 망설여지시죠? 누구나 할 수 있는 5가지 도전으로 시작해봐요. 첫째, 동네 도서관에 가입하세요. 책 한 권이 더 넓고 깊은 지혜를 안겨줍니다. 둘째, 하루